우리 온 맘 다해 주사랑하라 찬양할게요. 그날 목사님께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제 그 말씀을 해주시고 또 그 기도를 하도록 저희를 이제 인도해 주셨잖아요. 너무 감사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갖고 주님께 드렸는데 또 그런 말씀을 전해주시고 또 그 기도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더 제 마음을 어, 저 자신을 하나님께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셔서 너무 정말 기도 시간이 너무너무 좋았었어요. 어, 근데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을 우리 말고 또 누가 가, 들으신 줄 아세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을 우리 말고 인간 말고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우리하고 예수님하고 어떻게 비교가 돼요? 비교가 될 대상이 아닌데 그리스도도 하나님의 형상이고 우리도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그게 어마어마어마한 그런 어, 축복이고 호칭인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 주셔서 그 그리스도처럼 우리가 이렇게 자라날 수 있도록, 성숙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계속 우리를 이렇게 훈련시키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게 정말 너무 특권이라는 거, 그게 너무 감사할 감사거리라는 거, 어, 그걸 좀 생각했으면 좋겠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떠한 환경에 있든지 환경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 어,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 모든 환경을, 환경 속에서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내셨던 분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보면 아버지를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게 하셨고, 우리에게도 그것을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계시고요. 그래서 우리를 이렇게 계속 가정교육을 시키고 계신 거예요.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환경에 있으시던 간에 여러분이 그 씨를 받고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고, 그 씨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히 예수님처럼 변화될 거예요. 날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짊어지는 사람이 되면 성경에 그대로 나와 있더라고요. 우리가 예수의 죽음을 날마다 지고 가면 그게 똑같이 일어나요. 우리 같은 사람이요, 우리 같은 죄인이요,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처럼, 그리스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우리가 변화될 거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게 성경 말씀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감사하시고 또 소망을 가지시고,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날마다 그리스도의 죽음을 우리가 짊어지고 가야 한다는 것. 그 일만 하시면 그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하세요. 그 나머지는 성령님께서 하세요. 근데 그 일만 하시면 돼요. 그리스도의 그 죽음을 날마다 지는 것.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따라오라고 하셨잖아요. 그거 하시는 거예요. 그거.
근데 내가 십자가 진다고 해서 내가 능력으로 절대 안 되거든요, 여러분. 내가 자기 부인한다고 해서 내 능력으로 절대 안 되는데 니네가 그걸 하면 너의 그 역할인 그거야. 그거 하면 하나님께서 나머지는 하나님의 신기한 능력으로 하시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인 걸 너무 감사하시고 기뻐하시고 또 소망을 가지셔서 예수님처럼 그 성숙한 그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렇게 자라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이 귀한 주님께 온 마음 다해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너 나를 사랑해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게 무리한 요구가 절대 아니에요. 무리한 요구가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사랑할 수밖에 사실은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이 얼마나 큰데요, 여러분. 그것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사랑 안 하는 게 더 힘들어요, 사실은. 사랑 안 하는 게 더 힘들다고요. 순종 안 하는 게 사실은 더 힘들어요. 그 사랑과 은혜를 알면 알수록. 그 은혜가 오늘 이 찬양하면서 온 밤 다해 주사랑하라 이 찬양하시면서 정말 우리 모두에게 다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온 맘 다해 주사랑하라. 아버지 사랑합니다. 저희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그 전능하시고 창조주이시며 온 세상의 주관자가 되시며 심판자가 되시는 이 하나님께서 저희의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하나님의 신기한 능력으로 저희에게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부어주신 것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힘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생명이 저 안에 계시기에 주님의 생명께서 주님의 생명이 저희를 하나님 닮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키시며 만들어 가심을 감사합니다. 저희가 무엇이간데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주시고 정말 그 거룩하시고 아름다우신 그 예수님처럼 저희를 만들어 가시려고 계획하시고 인내하시며 훈련시키시며 교훈하시며 권면하시며 징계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정말 그 하나님의 사랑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만 사랑하라고 하신 그 사랑이 독재자의 사랑이 아니고 그 사랑이 무리한 요구가 아닌 것을 하나님 저희가 알기를 원합니다. 정말 사랑할 수밖에 없는 주님이신데 정말 그 사랑을 저희가 더 깨달아 아는 이 귀한 시간 되기 원합니다. 정말 사랑할 수밖에 없는 주님입니다.
어, 정말 그렇게 아름다우신 주님이십니다. 저희의 눈이 열려져서, 저희의 마음이 열려져서, 저희의 귀가 열려져서 정말 그 주님을 더 알아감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도록, 시간이 갈수록 날이 갈수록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더 사랑하는 저희들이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 날까지도 어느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내 아버지를 더욱 사랑, 그렇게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주님 만져주시옵소서. 주님만 홀로 영광 받으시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